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디에서 많이 보셨던 메이크업일 수 있어요. 이게 약 한 달 반 전? 한 달 전? 벌써 한참 됐어요. 패션앤 채널 팔로우미라는 프로그램에서 했었던 메이크업입니다. 뭐 그냥 그게 지금 네이버에서 검색이 되는데 그거를 똑같이 해야지라는 생각은 안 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조금 여러분께, 여러분께서 그래도 열 명은 안 되지만 여러분께서 너무 솔직했나? 어쨌든 <laughs> 아무튼 여러분께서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한번 해봐도 좋을 것 같다 싶어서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팔로우미 뒷이야기, 그 다음에 저의 긴장했던 이야기, 또 화장하면서 제 머릿속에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는지 그런 이야기들을 해보았어요. 즐겁게 봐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메이크업 출발합니다. 출발! 빵! 스테이지 퍼포머. 선크림 지수가 필요 없이 베이스를 발라줄 때는 스테이지 퍼포머. 사실 얘도 제가 솔직히 얘는 샘플이 있어서 얘를 밤에 쓰는 거지, 만약에 얘가 없었다면 밤에 베이스를 바른다고 해도 항상 쓰는 바비브라운 선베이스를 바르겠죠? 이렇게 바를 때 여기 이렇게 약간 노래져요. 톤 보정이 좀 된다는 뜻이지만 죄송하게도 제 얼굴엔 티가 안 나요. 슈에무라에게 죄송하게도. <laughs> 포어페셔널 팔로우미에서도 동일하게 얘를 발랐었어요. 사실 안 발라도 되는데 그냥 왠지 발라야 될 것 같아서 발랐다는? <laughs> 제가 메이크업을 뭐 앞으로 외부에서 할 일이 뭐 많이 있을 것 같진 않아요. 아직 처음이라 이것저것 경험해 보러 다니느라 요 근래 조금 이제 팔로우미하고 투엘슨하고 그랬는데 뭐 뭐 뭐 앞으로 많겠어요? 그럴 것 같진 않아요. 근데 해보니까 아, 메이크업 박스가 좀 있으면 좋긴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도 옆에 의자에 위에다가 바구니에 막 다 넣어가지고 이러고 있는데 메이크업 박스가 있으면 좀 더 편하지 않을까. 그날도 그렇게 저렇게 바구니 채로 막 들고 가서 챙겨왔었거든요. 정신없더라고요. corrector? 그날도 이렇게 corrector를 똑같이 썼었죠. 가장 그날은 제가 기본적으로 쓰는 조합들을 피부에 가져갔었어요. 그렇게 치면 이제 파운데이션은 슈에무라를 선택했어야 되는데 그날은 그냥 왠지 섞어 쓰는 게 <laughs> 혼자 괜히 섞어 쓰는 게 더 나으려나? 막 이러면서 섞어 썼었죠. 근데 지금 제가 쓰는 이 컨실러 브러쉬가 시그마 거잖아요. 제 인스타를 보시는 분들은 아시지만 시그마에서 제가 직구한 거 생방송에서도 얘기를 했었지만 또 생방은 메이크업보다는 많이들, 많이들 안 보시게 되니까 바비브라운 브러쉬보다 저 이게 좋아요. 이게 느낌이 뭔가 좀 딱딱한 느낌이 살짝 있긴 한데 숱이 많아서 사이즈도 딱 좋고 제 맘에는 이게 더 들어요. 앞으로는 이걸 더 쓰게 되지 않을까. 컨실러.
컨실러도 가운데 구멍이 이제 크게 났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촬영을 할 때 제가 갔더니 앞에 내용의 촬영을 하고 있더라고요. 천송이님 나오셔서 피부 케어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사실 뒤쪽까지 잘 들리진 않아요. 저는 대기를 타고 있다가 이제 아이비 언니가 뭐 셀프 메이크업 나와주세요까지 찍으시고 이제 저희는 자리를 잡았죠. 자리를 잡고 앉아서 화장품들을 막 늘어놓고 일단 바로 그러고 메이크업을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중간중간에 엠씨 세 분이 이런저런 이야기 해주시고 딱히 거기에 대한 대본은 없더라고요. 그게 다 엠씨분들이 알아서 막 얘기하는 거거든요. 잘하시더라고요. 제가 그날 이 조합으로 했었어요. 근데 그때 조명이 진짜 너무 센 거예요. 원래 방송국은 조명이 정말 세잖아요. 처음엔 괜찮았는데 진짜 완전 진짜 제대로 생얼로 있었거든요. 어차피 뭐 생얼부터 시작하는 거 알고 간 거니까. 근데 저의 이 아이고, 약하디 약한 피부가 조명에 노출이 되면서 정말 시작 전부터 미친 듯이 빨개지는 거예요. 정말 미친 듯이. 그래서 이, 이 거울을 부채 삼아서 막 부채질을 막 하는데도 뭐 그게 될 리가 있어요? 우리 안면 홍조 언니들은 또 공감 백 개 하지 않나요? 전혀 사그라들지 않는 나의 피부. 어쩔 수 없이 그냥 그대로 했죠. 뭐. 뭐 빨간 걸 어쩌겠어요. 아, 나는 또 속상하니까 긍정 파워. 얼굴이 엄청 빨가니까 피부 가려진 효과는 제대로 나겠구나. 더블웨어야 화이팅! 막 이러면서 그렇게 해서 이제 corrector 컨실러 바르고 바로 파운데이션 들어가니까 그러면서 얘를 두들기는데 이거를 강소영님이 아시더라고요. 연예인들도 뭐 워낙 화장품에 관심들 많으실 테니까요. 아시는 분들은 이 뷰브를 아시겠죠? 그래서 요 얘기 좀 하시고 사실 고민을 했어요. 다이소 스펀지를 가져갈까 뷰티 블렌더를 가지고 갈까. 근데 그냥 이 뷰티 블렌더가 뭔가 <laughs> 좀, 좀 뭔가 특이하니까? 한국에서는 아주 쉽게 구할 수 있는 제품은 아니니까 그냥 뭔가 괜히 제 마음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다이소 스펀지가 계속 재고가 없다 그래서 나가봤자 구매를 할 수도 없고, 그래도 얘는 강남의 분스라는 데 가면 구매할 수 있고 인터넷에서 오히려 더 구매할 수 있거든요. 좀 비싸다는 것 때문에 학생들이 구매를 하기를 어려운 점이 있기는 하지만 뭔가 이 물방울 모양이 좀 특이해서 얘를 챙겨갔었어요. 나름대로는 또 소심하게 방송에선 이게 더 나으려나? 막 이러면서 고민했다는. 이런 거 이제 할 때는 앞에 정면에 카메라에 이제 얼굴 가리지 않게 주의하면서 그렇게 하라고 해서 시키는 대로 했어요. 근데 항상 뷰티 블로거들은, 뷰티 블로거든 수다 블로거든 <laughs> 어쨌든 카메라로 얼굴 안 가리고 하는 거는 매년, 매번 신경 쓰는 거니까 그거에 대한 부담은 별로 없었어요. 근데 이거는 팔로우미에서 한 얘기는 아니고 제가 이제 유튜브 하면서 이런저런 회사분들을 만나면서 들은 건데, 자기 얼굴 하는 거는 전문가들보다는 이렇게 촬영하는 거, 이렇게 물론 스킬은 전문가들 분들이 훨씬 좋으시겠지만 이렇게 카메라를 잘 볼 수 있게 의식하면서 하는 거는 뷰티 블, 뷰티 블렌더래. <laughs> 유튜브 하는 뷰티 블로거들이 좀 더 익숙해 한다 하더라고요. 음, 듣고 보면 어쩌면 자, 당연할 수 있는 건데 그렇대요. 그냥 이런 뒷얘기예요, 뒷얘기. 그래가지고 저는 이 파운데이션을 바르고 약간 아, 살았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진짜 이렇게 발라주면은 빨간 게 확 사라지니까. 그래서 입술까지 이렇게 두들겼었죠. 똑같이 했어요. 제가 맨날 유튜브에서 하는 거랑 똑같이. 괜히 다르게 했다가 더 이상해지면 어떡해요. 제 주제는 그쪽 분들이 정해주셨어요. 성형 메이크업이라고. 절대 팩트 순서대로. 그치, 이 브러쉬도 이제 시그마 건데 파우더 브러쉬는 막 딱히 엄청 더 좋다 그런 건 모르겠고요. 그냥 색깔이 이뻐서 그냥 기분상 써요. 그리고 뭐 이거를 이제 쿡쿡 찌르다 보면은 약간 따끔따끔한 느낌은 비슷비슷한 것 같고 바비나 미미박스나 그냥 이 초록색 꺼내는 느낌이 좋아서 어? Made in China네. 그냥 써요. 실브라운? 요즘은 좀 실브라운 안 쓰는데 그날은 실브라운을 가져갔어요. 파우더 타입으로 할까 하다가 괜히 그때 왜 펜슬을 썼나 몰라요. 이거는 별 생각 없이 얘를 챙겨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계속 제가 십일월 중순부터 계속 정신없는 제 본업의 나날들을 <laughs> 보내고 있어서 막 생각을 많이 하면서 챙겨가지 못했어요. 정말 하다 보면 어떻게 되겠지 이러면서 저, 저 진짜 얼마나 긴장한지 아세요? 그날은 산을 별로 안 살리고 그냥 막 아, 짝짝이 되면 어떡하지? 짝짝이 되면 어떡하지? 막 이 생각만 하면서 에라 모르겠다 하고 했었죠. 근데 좀 그날 눈썹을 좀 더 길게 그렸으면 좋았을 텐데 평상시에 좀 짧게 그리다 보니까 그날도 그렇게 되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지켜보시는 틈 속에서 그리고 또 양쪽에 새벽님과 융짜미님 속도도 막 이렇게 신경 쓰면서 해야 되니까 저만 빨리 할 수도 없고 저만 느리게 할 수도 없고 물론 저만 꼴찌로 느리게 했지만 <laughs> 신경 쓰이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 그날보다는 오늘 약간 두께감이 더 있어요. 브로우 마스카라? 사실 그날 브로우 마스카라는 뭘 썼는지 기억이 안 나요. 근데 화장이, 눈화장이 짙을 거니까 눈썹은 눈썹 색깔도 좀 같이 진하게 선택을 했었어요. 아휴, 그게 벌써 한 달 전이에요. 한 달보다 훨씬 전이다. 아이 프라이머. 그리고 방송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제가 혼자 너무 말을 다 하기도 그렇고 안 하기도 그렇고 이게 대본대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엠씨분들이 진짜 엠씨분들의 능력으로 하시더라고요. 작가분들이 물론 어떤 큰 틀은 주시지만 그거대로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리얼이고 아이비 언니도 그날 정말로 직접 셀프 메이크업 하신 거라고 색깔 되게 오묘하고 예뻤는데 아무튼 그러니까 제 딴에는 이렇게 화장을 하는데 막 옆에서 계속 어, 이게 뭐예요? 이러면서 막 이렇게 궁금해 해주시고 물어봐 주시고 그러면 좀 이렇게 잘 알아서 대답해야 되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메이저에서 방송하고 있는 뭐 아이돌들이나 연기자분들, 배우분들, 예능 하시는 분들 아 정말 쉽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이런 얘기를 이렇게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바닐라 색상? 원래 얘 이름은 페일 옐로우예요.
어느 정도는 옆 사람 눈치도 봐야 되고, 그러니까 그 눈치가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그런 거보다는 지금 너무 나 혼자 말했나? 뭐 너무 말을 안 했나? 뭐 이런 것까지도 신경을 써야 되고, 옆 사람을 생각하는 건 나 혼자 말했나 이거고, 또 어느 정도 또 너무 가만히 바보처럼 가만히만 있다가는 올 수 없으니까 또 나름대로는 초대를 해주신 분들의 보답이 어쨌든 나가서 잘 해야 되는 거잖아요. 또 그럼 또 너무 가만히 있어도 안 되고, 그 조절을 하는 게 제 머릿속에서는 좀 되게 복잡했었어요. 그냥 아 정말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건 없구나를 또 배웠죠. 제가 참 인생을 배우고 있습니다. 언니들 덕분이옵니다. 정말 못 모르고 시작했다가 <laughs> 근데 전 지금도 마음은 똑같아요. 여전히 카메라 앞에서는 뭐 여기 뭐 관람객이 있는 게 아니니까 저는 똑같아요. 물론 이렇게 봐주시는 분들은 많이 뭐 늘고 있는, 있는데 그거에 대한 감사함은 당연히 너무 있죠. 그렇지만 그 숫자로 인해서 달라진 거는 진짜 없어요. <laughs> 코가 가렵지? 근데 뭐 혹시라도 숫자가 더 는다 해도 저는 계속 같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런 거 있잖아요. 촬영 장소가 안 바뀌니까. 뭐라고 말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제 마음은 아실 것이라 믿습니다. 그리고 얘를 선택을 했어요. 매니큐어 다 까짐. 그러니까 이거는 솔직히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섀도우를 뭘 써야 되나. 브라운을 할까 하다가 나름대로는 브라운이 싫었었나 봐요. 내 속내를 들킴. <laughs> 나름대로는 특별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솔직히 섀도우 색깔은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막 못 먹어도 고! 막 이러면서 퍼플을 선택을 했죠. 그래서 얘를 제가 진짜 계속 열심히 두들겼거든요. 근데 그게 좀 이렇게 제가 좀 천천히 해서 그런지 꼼꼼해 보이셨나 봐요. 그러니까 좋게 표현을 해주신 거죠. 덕분에 저는 엄청 느렸답니다. 윤짜미 언니하고 새벽 언니가 정말 손, 손들이 되게 민첩하고 빠르시더라고요. 어, 정말 망치면 안 된다라는 생각에 빨리빨리 할 수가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막 하다가 나중에는 이제 계속 얘기를 하실 수가 없으니까 엠씨분들이 막 얘기를 하시다가 저희가 마무리 단계쯤 돼가지고는 이제 잠시 대기하셨어요. 그동안에 저희는 이제 계속 화장만 하는데 이제 편집할 때는 따로따로 어차피 카메라가 여러 대가 따, 따니까 그때 막 아, 나 진짜 꼴찌 하니까 급식 먹을 때 꼴찌로 먹는 어릴 때 그 기분 든다고 그런 얘기 했었어요. 그랬더니 짜미 언니가 괜찮아 천천히 해 막 이러시더라고요. 이때 나는 눈을 두 개로 만들겠어. 두 배로 커지게 하겠어. 이런 마음으로 막 머릿속으로 아이홀, 아이홀, 아이홀까지만 바르는 거야 막 이러면서. 근데 일단 이렇게 처음 터치하는 게 엄청 강하니까 저도 계속 머릿속으로 아, 잘 되겠지? 평상시에 하던 거니까 이상하지 않게 나오겠지? 괜찮겠지? 뭐 이 생각 진짜 계속했다니까요. 두들기면서 왼쪽이 지금 좀 더 진해서 오른쪽도 맞춰서 조금 더 진하게. 제가 어차피 그, 그날 주제가 성형 메이크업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그런 게 있더라고요. 방송에서는 효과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언제 한번 다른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들, 분이 겟잇뷰티는 아니었는데 아무튼 어떤 뷰티 프로그램에 나오셔서 언뜻 얘기하는 걸 들었거든요. 확실히 카메라에서는 효과가 내추럴한 건 좀 되게 덜 나는 경향이 있어요. 엄청 실제로는 진한 메이크업인데도 제가 제 유튜브를 봤을 때 진한데도 유튜브에서는 별로 안 진해 보이는 그런 것도 있고, 어차피 언니들이 그런 걸 다 참고해서 보시겠지만, 알고 보시겠지만 내추럴한 거는 실제로는 보기 괜찮은데 영상에서는 좀 더 연해 보이는 느낌도 있고, 확실히 카메라를 통한다는 게 실제하고는 좀 다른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보라색을 정말 이렇게 미친 듯이, 근데 앞쪽에는 너무 진하게 돼서 좀만 지울게요. 여기도 좀 더 조금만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색깔을 좀만 걷어낼게요. 그날은 이러진 않았는데 메이크업이 맨날 똑같이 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해놓고 지금도 보기에는 어머 저거 어떻게 싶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제가 또 더 오바를 합니다. 제가 진짜 용기 있게 이 검정색 오닉스를 넣어버려요. 진짜 <laughs> 내가 유튜브에서도 안 했던 색깔인데 많이 안 썼던 색깔인데 얘로 포인트만 넣었었는데 진짜 그날 정신이 나간 거죠. 솔직히 뒷이야기. 마음이 뭔가 급하니까 블랙을 깔은 거예요. 제가 이걸 올릴 때 엠씨분들이 놀라셨죠. 너 뭐 하는 거냐는 식의. 너무 진하니까 그럴 수밖에 없죠. 일단 제가 이, 얘를 터치를 하는 순간 머릿속으로 어쩔 수 없다. 얘를 해놓고 그라데이션을 잘하는 수밖에 없다. 그러면서 하나님 저 좀 도와주세요. 제발 그라데이션 좀 도와주세요. 막 이러면서 <laughs> 일단 이 뒤쪽만 이렇게 반을 칠하고, 솔직히 방송에서는 아무렇지 않은 척 했어요. 솔직히. <laughs> 일단은 반만 똑같이 칠하고 대신 쌍꺼풀 라인은 벗어나지 않게 그라데이션 하면은 좀 번져 나가니까 영역을 너무 넓게는 하지 말자 이 생각만 하면서 브러쉬도 이대로 썼던 것 같은데 그래서 슬쩍슬쩍 좀 비벼주기만 하고, 이거 실제로 쓰실 때는 정말 영역을 많이들 줄이셔서 활용하셔야 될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진짜 완전 심했어. 근데 그나마 이 오닉스가 펄 입자가 굉장히 엄청 반짝거려요. 그래서 이 보라색을 다시 메이크업 포에버 색깔을 다시 한번 새 브러쉬에 묻혀서 그 위에 다시 이렇게 얹었었어요. 중간 톤의 섀도우를 했었어야 되는데 솔직히 고백! 못해가지고 할까 하다가 이게 약간 머리가 하얘지는 거죠. 아 몰라, 그냥 어떻게 그냥 블랙으로 해보자 해서 그날 블랙을 바로 얹었었어요. 또 이 보라색을 이렇게 얹으면서는 아 그라데이션 돼서 다행이다 이런, 이런 생각을 했었죠. 그 집에서 촬영하는 거하고는 진짜 다르니까. 근데 오늘 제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그날보다 검정색의 펄감이 잘 안 올라오네요. 이유가 뭐지? 조금만 그래서 색깔을 조금만 더 올릴게요. 아 지금은 좀 보인다. 약간 잘못 보면 매트한 깜장처럼 보이는데 펄이 있는 부분을 좀 브러쉬로 긁어서 이렇게 톡톡 두들길게요.
바비 펄이 되게 영롱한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메포는 좀 펄이 세잖아요. 슈에무라도 좀 센 편이고 그러면서 슈에무라는 되게 밝은 느낌? 근데 메포는 좀 되게 펄이 강한 느낌? 근데 바비는 좀 영롱한 느낌? 워낙 내추럴한 거를 지향하는 브랜드다 보니까. 뉴트럴! 내추럴보단 뉴트럴. 초코립바의 세미스윗. 얘도 약간 가져가고 싶었어요. 솔직히 보여주고 싶었나 봐요, 저도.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서 언더는 얘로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 눈 밑에 떨어졌을 때 이렇게 털어내는 거 요 얘기를 했었는데 그거는 편집됐어요. 너무 좀 당연한 거라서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원래 또 편집이라는 게 사실 하다 보면 잘라내는 게 이유가 없을 때가 있거든요. 저, 저도 뭐 교회 거나 이렇게 조금씩 해보면 저야 뭐 완전 아마추어 피렘이 쪼무레기지만 아무튼 이거는 잘라냈더라고요. 다음 뷰러로 컬링을 했었죠. 솔직히 눈 속눈썹 붙일 거라서 컬링을 막 그날 되게 열심히 하진 않았었어요. 블랙 아이라이너? 제가 그날 블랙을 썼던 것 같아요. 갈색을 썼었는지 모르겠지만 블랙을 썼었을 거예요. 그게 지금 사용 제품을 리스트를 보내줬는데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점막을 넣어주고 지금 이거 시그마 브러쉬인데 제가 처음 쓰거든요. 이렇게 사선으로 된 거는 처음인데 뭐 그냥 쓸만한데요? 일단은 섀도우가 블랙이니까 라인을 그릴 때 부담이 많이 없어요. 꼬리 뺄 때 편하구나 이게. 속눈썹 붙일 거 생각해서 너무 얇지 않게 그렸었어요. 반대도 같은 방법으로. 드로잉 펜슬? 그날은 언더를 블랙으로 막진 않았었어요. 아마 갈색으로 막았었을 거예요. 근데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이 블랙을 샀거든요. 드로잉 펜슬을. 그 기념으로 블랙으로. 얘를 너무 길게 깎지 말라고 매장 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꼬리를 빼고 싶을 때는 브러쉬에 되게 잘 묻혀지니까 브러쉬에 묻혀서 빼주라고. 실제로 해주셨는데 정말 그렇더라고요. 이게 좀 다루기가 어려운 점이 솔직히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도 전 안 번져서 자꾸만 <laughs> 쓰게 되는 것 같아요. 평상시에 메이크업 안 찍는 날에도, 그러니까 요새는 너무 바빠서 밖에 나갈 때 메이크업을 못 찍고 그냥 이렇게 나가게 될 때가 있거든요. 그때도 드로잉 펜슬만 자꾸 써요. 일단 지속력이 너무 좋으니까. 눈 밑에 내려오는 것도 제가 써본 중에는 제일 덜 내려와요. 솔직히 우리가 백 퍼센트 안 내려온다고는 말을 못 하잖아요. 근데 브라운으로 했을 때가 좀 자연스럽긴 하네요. 그래서 얘를 좀 섀도우로 살짝 덮을게요. 속눈썹. 이거 정말 그날 썼던 거예요. 그래서 이 상표 가린다고 여기 이렇게 팔로우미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속눈썹이 비싸니까 저도 한 번 쓰고 버리지 못하거든요. 근데 제가 보, 보니까 일본의 돌리윙크가 유명하잖아요. 그거 말고도 다이아몬드 래쉬도 되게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지금 사보려고 해요. 아 그리고 혹시 이게 티가 제 어깨까지밖에 안 나오는데 그 팔로우미 보면은 아 근데 여기 조금 까맣게 티가 많이 나긴 한다. 오늘만 쓰고 버려야겠어요. 이 니트가 팔로우미에선 되게 잘 보이는데 에고이스트 거예요. 옷도 제가 작가님한테 물어봤었어요. 뭐 까만색을 입을 생, 생각인데 어떻냐고 그랬더니 아마 흰색이 얼굴이 더 밝게 나오긴 할 거라고 하길래 흰색이 좀 뚱뚱해 보이게 나올 수 있긴 한데 뭐 어차피 뭐 내가 뭐 뼈처럼 마른 것도 아니고 그냥 화사하게라도 나오자 해서 저는 이 색깔을 입었었어요. 그러고 보니 저 참 엄청나게 생각을 많이 하면 긴장을 많이 했었나 봐요. <laughs> 따로 커팅은 안 하고 그대로 다 붙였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이거 얘기할까 말까 고민을 좀 했었는데요. 속눈썹을 제가 왼쪽 눈인가 오른쪽 눈인가가 너무 아래로 처지게 붙은 거예요. 잘 보면 눈이 무슨 진짜 좀 그래요. 애가 눈을 반쯤 감은 것 마냥. 그래서 아 이걸 뗐다가 다시 붙일까 말까 고민을 진짜 많이 했는데 저 때문에 또 기다려야 되니까 안 그래도 늦게 했는데 그래서 계속 막, 막 이러면서 막 계속 했었는데 그래도 눈이 한쪽이 처진 것처럼 나왔더라고요. 괜히 또 찾아보시고 놀리시고 그러지 마세요. <laughs> 솔직히 영상 촬영하다가 이렇게 이상하게 붙거나 하면 혼자 할 때야 뭐 카메라 껐다가 잠깐 해도 되긴 한데 이게 방송에선 그럴 수가 없으니까. 그리고 제가 생방송에서 실수해가지고 어떤 분께 당첨이 먼저 됐는데 그분을 빼버리고 다른 분을 더 추첨을 해버리는 진짜 바보 같은 짓을 한 거예요. 그걸 나중에 알고 정말 컴퓨터 앞에서 정말 한참을 멍 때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진짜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슈에무라 가서 이게 너무 예뻐서 이거 똑같이 사서 선물 포장해놨 했어요. 그래서 이제 보내드릴 건데 정말 그분께 너무너무 죄송해요. 근데 그거 사면서 저 지금 마스카라가 거의 다 떨어졌잖아요. 슈에무라 얘 거 이 마스카라 샀거든요. 좀 조그만 게 쓰고 싶더라고요. 요게 되게 유명하대요. Length, 마스카라 Length, waterproof고 이 얘를 그날은 제가 맨날 쓰던 메이크업 포에버 아쿠아 브로우를, 아쿠아 브로우래. 엑스트라버건트를 썼었어요. 근데 아무튼 슈에무라 이렇게 사니까 이거 파우치 되게 예쁜 거 주더라고요. 슈에무라는 정말 파우치의 나라예요. 맨날 파우치 대박. 그 다음에 이게 소프트 엠버라고 보아가 맨날 이걸로 메이크업 한대요. 나중에 스모키 할 때 요새 좀 누드한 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요거 쓰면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사봤어요. 아무튼 그래서 그렇게 샀더니 이렇게 파우치를 주네요. 그래서 아무튼 그 구독자님께 정말 죄송해요. 너무 죄송해요. 보시는 분들께도 너무 죄송해요. 그런 거 할 때 정신 차리고 똑바로 한다고 했는데 다 저의 부족함 때문이죠 뭐. 아, 정말 좀 이렇게 아무나 이렇게 제가 봐서 뽑거나 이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추첨이 가장 공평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걔를 한 건데 너무 큰 실수를 해버렸어요. 저 학교 다닐 때도 저희 학교는 수강 신청할 때 선착순이 아니었거든요. 오히려 성적순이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게 되게 더 공평해 보이더라고요. 만약에 선착순이거나 뭐 오히려 사연의 내용에 따라서 뽑, 뽑는다 이러면은 더 언니들께 왠지 부담이 될 것 같은 제 생각은 그랬어요. 차라리 그게 더 낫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제 나름대로는 뭐 종이 자르고 이런 게 번거롭기는 해도 최대한 모두에게 공평한 방법을 쓰고 싶었는데 그걸 생방으로 하다 보니까 그런 실수가 일어났네요. 다음에는 카메라로 그냥 찍던지 해야겠어요. 또 생방이라는 게 실시간으로 볼 수 있다는 매력이 있긴 하지만 아무튼 저의 부족함을 좀 더 보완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언더 할 때는 정말 좋군요. 이렇게 해서 끝을 낸 게 아니라 다이아몬드 파우더 얘를 가져갔었어요. 이게 좀 쏟아질까 봐 솔직히 걱정도 됐는데 그래도 이, 이 반짝이가 없으면 이 까만 색깔을 한 게 너무 웃길 것 같아갖고 눈을 감고 이렇게 좀 앞뒤로 그냥 전체적으로 도포를 했었어요. 어차피 속눈썹도 붙였고 까만색을 했기 때문에 멀리 도포를 해도 부어 보이거나 그러지 않아서 저는 쌍수로 부어 보임에서 <laughs> 약간 탈피를 했다 해야 되나? 제 원래 옛날 눈이 진짜 완전 부어 보이는 눈이었거든요. 이렇게 넓게. 확실히 메이크업 포에버 펄은 정말 화려해요. 이거 압축된 타입으로 전에 이백 가지인가? 아무튼 그렇게 나온 섀도우 펄도 되게 예쁘던데. 그리고 눈 앞머리는 면봉에 좀 묻혀가지고 찍어요. 블렌딩 브러쉬로 펄 하기 전에 펴주면 더 좋겠어요. 저 그때 할 때는 펄 하기 전에 펴줬는데 보수! 보수가 필요해! 뭔가 끝에가 마음에 안 들어. 저 그날은 단델리온 썼거든요. 근데 오늘은 바꿔봐도 되죠? 이거 갑자기 생각난 건데 원래 이거 쓰려고 했던 건 아닌데 이 엠버를 쓸게요. 소프트 엠버. 얘가 이렇게 생각보다 갈색으로 나오지가 않더라고요. 발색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브라운이 아니라 되게 차분하게 핑크. 스모키하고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저만 몰랐지 아마 유명한 색일 거예요. 약간 이런 느낌? 되게 자연스럽게 좀 두들기면서 특히 저처럼 엄청 잘 뜨고 솜털도 많고 피부도 안 좋은 분들은 더더욱 두들겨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단델리온도 그렇게 나빴던 건 아닌데 브론징 파우더? 제가 그때 훌라를 썼는지 얘 썼는지는 기억이 잘 안 나요. 근데 뭐 어쨌든 머리를 풀르고 있으니까 뭘 써도 크게 상관은 없는데 브러쉬 빨고 처음 씁니다. 이거는 전체적으로 브러쉬를 한번 빨았었어요. 그런 내용들은 이제 동영상에서 제가 뭐 잊어먹고 얘기를 못하거나 또 막 바쁘다 보니 아 맨날 바쁘대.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어쨌든 브러쉬 빤 내용을 일일이 다 안 할 때도 있는데 그럴 때 인스타에서 얘기하니까 혹시라도 뭐 혹시라도 정말 혹시라도예요. 꼭, 꼭은 아니고요. <laughs> 아무튼 인스타에는 제 일상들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상 채널에는 엄마와의 여행 계속 시간 나는 대로 틈틈이 편집해서 일, 이 주에 하나 정도씩 올라가고 있고요. 이렇게 조금만 했고요. 립은 얘 발랐어요. 나스위. 이거 깎을 때가 온 것 같아요. 한번 깎아볼까요? 저는 샤프너가 메이크업 해볼 건데 엄마야, 껍데기가 후루룩 떨어지네. 사실 이걸 깎으면 샤프너에 깎여 나가는 양이 진짜 많죠. 어? 사이즈 안 맞는다. 이를 어쩌지? 어, 맞는다. 어, 완전 밀어넣어야 되네. 오, 지금 이렇게 깎이고 있어요. 아깝다. 왜냐면요, 얘가 깎여 나간 건 아깝지가 않은데 이만큼이 나가버렸어요. 으, 내 거! 내 나스! 근데 이거 립이 너무 이게 아이라이너 깎는 거 용이다 보니까 그 아이라이너처럼 깎여요. 이렇게 깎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이, 이거 큰 거 있거든요? 근데 바비 브라운 이건 너무 크지 않나? 구멍이 진짜 너무 커요. 얘를 밀어넣으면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아, 모르겠어요. 안 되면 저 칼로 깎을 거예요. 칼로 깎으면 어때? 아무튼 참 바를게요. 그때 영상 보고 그냥 립 라인까지 다 채워서 바를 걸 그랬나? 라는 생각도 들었는데 워낙 눈이 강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각질 이렇게 찍고 면봉으로 펴줄게요. 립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한번 지운다 생각으로 밑에는 좀 더 쉬우니까. 블러셔가 잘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오늘도 눈썹이 그렇게 길진 않죠? 길게 좀 더 뽑아볼까요? 그냥 뭐. 근데 저는 약간 눈썹을 길게 뽑으면은 여기 미간까지 막 닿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자꾸 길게 안 뽑는 것 같긴 하거든요. 뽑아볼까요? 말까요? 한번 뽑아볼게요. 근데 두꺼워서 지금 약간 너무 얇지가 않아서 길게 뽑았을 때 어떨지 모르겠어요. 좀만, 조금만, 이 정도만 길게 더 뽑아볼게요. 끝에 각도가 약간 길게. 왜냐면 눈이 여기서 이렇게 길게 끝나니까 약간만. 뭔가 눈썹이 이렇게 해야 보이는 느낌이라서 저는 긴 게 되게 어색해요. 뭔가 눈썹이 내가 딱 정면을 봤을 때 눈썹이 <laughs> 보였으면 좋겠나 봐요. 이 정도? 아 근데 뭔가 섬세하게 이쪽이 조금 더 두꺼운 느낌이라서 조금만. 사실 이 정도는 밖에 나가면 티는 안 나는데 영상에서 티가 많이 나더라고요. 긴 게 나아요? 얘가 좀 더 처졌네. 마무리! 소바! 얘로 콧대를 세우는 걸 잊어버릴 뻔했어요. 앞에를 살살살살 쳐줬다가 진짜 살살. 피부가 안 좋아서 음영을 조금만 강하게 넣어도 되게 지저분해 보이더라고요. 지금 쓰고 있는 이 시그마 브러쉬는 모가 좀 많이 벌어져요. 뭐 그냥 써요. 끝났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또 뒷얘기인데 그 화-, 촬영을 하다가 마무리를 해야 하는데 작가분들이 뭐 팁 같은 거 없겠냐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는 거는 언니들께 배운 입술 요거 이렇게 빼는 거 어디서부터 시작된 건지는 알 수 없지만 여기 이렇게 멈췄지? 이렇게 입술 빼는 거 한번 하면 어떻겠냐 했더니 뭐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엠씨분께서 그런 질문이 있냐 이렇게 토스를 해주셨어요, 저한테. 그래서 제가 아 이런 게 있다 해서 이렇게 하면서 되게 자연스럽게 그렇게 잘 하게 됐어요. 그런 의미에서 저도 한 번만. 근데 이거 확실히 하면 좀 안 묻더라고요. 좀 평상시에도 제가, 제가 좀 많이 쓰고 있어요. 정말 알려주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한 두세 분이 알려주신 것 같거든요, 저한테. 이렇게 하면 팔로우미에서 했던 성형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laughs> 아, 성형 메이크업이라 하니까 제목이 진짜 엄청 창피하긴 한데 작가님들이 그렇게 해주셔가지고 최대한 성형에 맞춰서 눈 키우고 코 세우고 뭐 입술은 뭐, 뭐 어떻게 볼륨을 줬어야 했나? 아무튼 쉐딩하고 그렇게 해봤었어요. 어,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시면 팔로우미 셀프 메이크업 하면은 네이버 티비캐스트 거기에서 보실 수가 있기는 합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그날 본방 챙겨봐 주시고 한참 한 달 반 전의 일이긴 하지만 본방 챙겨봐 주시고 또 제 방으로 챙겨봐 주셨던 구독자님들의 음, 정말 귀찮으셨을 텐데 그런 발걸음과 관심과 진짜 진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전 이제 씻고 잘 거예요. <laughs> 편, 씻고 편집 조금 하다가 사실 머리를 감고 아, 또 간다고 해놓고 안 가. 머리를 감고 그 팔로우미 갈 때는 드라이를 막 했었는데 오늘은 그냥 이렇게 그냥 말리기만 해가지고 살짝 아직 조금 덜 말랐어요. 그래서 요거 좀 말르면 자야지. <laughs> 뭐, 그, 그래요. 이걸 하고 평상시엔 어딜 갈 수가 없을 듯. 영역 조절하셔서 잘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활용의 범위와 활용의, 음, 유무는? 활용의 유무? 적절한 단어가 생각이 안 납니다. 언니들 마음이니까요. 저는 정말 갈게요. 엔딩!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